고르고 골라서 이쁜 거 샀는데 집에 가면 비슷한 거 있고,
근데 갖고 계신 것들이 다 고가야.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골라드린 그거를 하시더라고. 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유튜브 방향을 스타일링으로 잡기로 했잖아요. 네. 근데 안경이라는 건 사실은 이제 안경을 딱 썼을 때 그 느낌이 되게 중요한 거지, 뭐 맨날 봐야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좀 고민을 하다가 또 저번에 뭐 댓글에도 그런 지원자를 좀 받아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면 어떻겠나 그러는 이제 댓글도 좀 있었고요. 해서 저희도 이제 그런 방법이 제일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제 그런 댓글도 있으시더라고요. 아, 뭐 홀릭스는 뭐 고가인데 좀 싼 제품을 갖다 놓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샵에 와서 뭐 안경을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스타일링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드리는 거고, 가까운 안경원 가서 그거를 찾으시면 되는 거고, 또 그 안경사분한테 얘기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이런 사진도 한번 보여주면서 거기서 이제 구입하셔도 되는 거니까, 그런 스타일링을 원하시는 분들의 신청을 받아서 저희가 한번 해드리면 어떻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분들이 신청하면 좋을까요?
그냥 나한테 잘 어울리는 안경을 한 번도 찾아보지 못한 분들, 진짜 딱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 근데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오시면 되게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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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긴 사도 맨날 집에 가면 똑같은 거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요.
예? 고르고 골라서 이쁜 거 샀는데 집에 가면 또 있고 <laughs> 비슷한 거 있고, 그리고 앞만 봐도 못 고르고 결국은 쓰던 안경으로 다시 구매 못 하시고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 오시면은 도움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제도 그 여자분이신데 사십 대 중반 정도 되시는 분인데 본인이 갖고 계신 안경을 다 갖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좀 에이에스 할 것도 하고 세척도 하고 그리고 이제 갖고 오셨는데 진짜 똑같더라고요. 근데 거의 다 그래요. 다 보시면 갖고 오시라 그러면 좀 에이에스 받을 거 있고 뭐 갖고 오시라 그러면 다 똑같은데, 근데 갖고 계신 것들이 다 고가야. <laughs> 이분도 고심을 고심을 비싼 돈 주고 했는데 똑같아. 그래서 이제 뭐 신청을 하실 때 그런 분들이 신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사실은 문진을 많이 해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점쟁이가 아니잖아요. 와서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거 골라주세요 그러면 못 골라요. 그거는. 안경을 써서 어떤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남이 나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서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찾아나가는 과정을 같이 제가 이제 도와드리는 거지, 결국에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골라드려도 본인이 선택을 하시는데 대부분 바꾸자 하는 열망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게 남 시선이 부끄러운 거야. 내가 이걸 썼으면 직장에서 뭐라 그럴까? 이걸 쓰고 또 가면 가족들이 나한테 뭐라 그럴까? 그런 게 되게 많으셔서 되게 주저주저 하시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다 no예요. 아유, 이런 건 난 못 써요. 아유, 나 이런 거 썼다가 실패 봤어요. 다 그러는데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골라드린 그거를 하시더라고.
우리가 처음에 그래서 싫다 그러면 안 보여드려요. 그리고 이제 다른 쪽으로 보여드리다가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그 욕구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거든. 그거를 턱 건드려 주는 거죠. 근데 제가 쭉 얘기 들어보니까 이러고 싶으신 것 같은데, 그리고 한 여기서 한 이십 분 있다가 처음에 골라드렸던 걸 딱 골라드리면 그때는 거부 반응이 좀 없으시잖아요. 저는 좀 그런 경험이 많아서 뭐 우리가 남들보다는 조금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어서 하지만 저희가 진정한 스타일링이라고 하면 그분의 잠재적인 어떤 그런 욕구나 뭐 어떤 쪽으로 하고 싶은데 그거를 좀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못 하시는 그거를 저희가 탁 건드려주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선택을 해야 만족도도 좋아요. 저희가 막 좋다 좋다 이거 써요 써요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자기가 그런 마음이 있었고 그거에 맞는 태가 있었을 때 선택했을 때 더, 어, 결과가 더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렇게 유튜브 보고 오셔서 아니면 그냥 이렇게 처음 가게에 오셔서 막 얘기하다가 재미난 에피소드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진짜 확 바뀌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사실은 이제 구매하러 오셨는데 그 유튜브 찍자고 말씀드리기도 좀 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잖아요. 그냥 무방비로 오셨다가 딱 찍을 수는 없으니까.
네, 오셔서 어, 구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와서 한번 뭐 카운셀링 받는다 그렇게 오셔서 놀다 가시면 되죠.
편안하게 그냥.
저희 이제 매장 핸드폰 번호랑 이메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다 이제 신청을 좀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